이렇게 샤시틀 바깥에 외부에 보면 균열이가 있죠. 이렇게 균열이가 있고 이렇게 이제 보면 페인트가 벗겨져 있어요.
음.
어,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 그래도 오늘 제가 서울에 그 촬영 때문에 어, 여기 이제 출장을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제 처형집에 잠깐 머물게 되었습니다. 머물면서 궁금한 그 질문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 싶어서 오늘 주거 공간에서 이제 찍기로 되었어요. 안 그래도 여기 그 살면서 이렇게 문제점이 있다고 하던데 그 부분 한번 물어보시면은 제가 한번 시원하게 한번 답변 한번 해드릴게요.
비 요즘에 많이 오는데 비 올 때마다 베란다 천장에 이렇게 페인트가 이거 인테리어 한 지 얼마 안 됐는 집인데도 페인트가 막 벗겨지고 가루가 막 떨어져요.
네네. 네. 네. 음, 음, 음.
왜 그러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 모든 질문들은 아파트 생활하시는 분들이 아마 다 궁금해했던 질문들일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이제 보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어, 아파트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발코니 예, 공간이에요. 예, 베란다 공간이죠. 지금 바깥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마침내 비가 오고 있고 이 구조물 자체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주거 공간 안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바깥에 비가 오면은 내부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콘크리트 구조물 자체는 외벽 보시면은 이렇게 균열이가 있습니다. 한 이십, 삼십 년 정도 지나면은 유지 관리를 얘네들이 다 해줘야 돼요. 아파트 관리상. 외벽의 균열을 통해서 이렇게 물이 들어온 흔적들이 보입니다. 윗집에 나는 이제 물을 안 쓰는데 왜 이렇게 물이 당신네들한테 피해가 갔냐. 그게 왜 그러냐면 비가 오고 나면은 외벽으로부터 요 샤시틀 위에 보면은 이렇게 균열이 있어요. 이렇게 물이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페인트가 벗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막 위에서 물을 안 쓴다고 해도 비가 왔었을 때 누수가 많이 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는 이 집뿐만이 아니고 크랙이 많이 갔는 집들은 대다수 비가 새고 있어요. 또 궁금한, 음.
우리 밑에 집도 우리 집이 베란다 지금 건식으로 쓰는데 아래층에도 물이 똑똑 이렇게 이슬처럼 맺힌 후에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는데 그럼 같은 이유예요?
그렇죠. 예. 음. 음. 그렇죠. 이, 보시면은 여기는 처형집인데 처형은 여기 물을 안 쓰고 있어요. 그죠? 건식으로 우리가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비가 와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샤시틀 바깥에 외부에 보면 균열이가 있죠. 이렇게 균열이가 있고 이렇게 이제 보면 페인트가 벗겨져 있어요.
음.
얘네들이 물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요 물을 타고 들어가면 결국에는 이 베란다 천장이 만나는 부분 요, 요 부분으로 들어옵니다. 그렇게 해서 얘네들 자체는 이제 약간 습한 공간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페인트는 습기가 차고 결로가 생기면은 페인트가 부착돼 있지 않고 떨어지는 현상을 이제 발생시키게 되는 거죠. 사실상 안에는 물이 맴돌고 있다는 거예요. 근본적인 원인은 외부에서부터 차단을 해야 됩니다. 페인트를 다시 한다는 점, 크랙을 어, 보수한다는 점.
음. 우수관 이렇게 비 올 때 우수관에서 약간 악취도 나고 막 이런 건 그럼 아파트에서는
네, 네. 음, 이게 참 안타깝게 이게 오래된 아파트면은 또 그러한 경우들이 또 많아요. 그리고 이제 신축 아파트라도 우수관은 한 관으로 십오 층에서부터 일 층으로 떨어지는 한 관이 한 라인이 동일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배수관 자체가 습하고 장마철 되면은 악취가 더 올라오는 이유가 있어요. 얘네들 자체적으로 비가 전체적으로 우리가 그 대지면에 다 모두 물이 머금고 있다 보니까 배수 공간 자체에 악취들이 다 맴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가 오고 습한 날에는 악취가 더 나고, 그리고 요즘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우수물은 우수물대로 떨어지고 여기는 바깥에서 물이 들어오는 물이라든지 빠져나갈 수 있게끔 이중관으로 돼 있어요. 여기서 물을 물대로 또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거는 공용적으로 이 공간이 오픈돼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냄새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여기에 봉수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어, 물만 내려가고 공기는 안 올라오게. 그래서 냄새를 차단하는 역할. 근데 오래된 아파트들은 대다수 냄새가 비가 오는 날에는 많이 날 겁니다. 예, 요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